오늘 맛볼 음식은 한국이라면 싫어할 수 없는 제육볶음이에요. 제육볶음에 넣을 파를 어슷하게 썰어주고 양파는 너무 얇지 않게 채 썰어준 다음에 다진 마늘 하나, 설탕 하나, 간장 하나, 고추장 2개, 참기름 조금, 후추 톡톡 넣고 잘 섞어주면 양념장은 끝이에요. 기름 두른 팬에 고기, 양파, 파, 양념장 넣고 까먹은 고춧가루 조금 넣고 볶아주면 끝이에요. 팬을 한 번 돌리고 두 번 돌리고 세 번 돌리고 계속 돌리다 보면 다 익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돌리고 맛을 보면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맛있는 제육볶음이에요. 끝!